전 세계인이 애청하는 캐럴이 있습니다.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끝까지는 기대하지 마십시오. <laughs> 화이트 크리스마스, 이 곡은 초등학교 2학년 중퇴가 학력의 고작인 한 작곡가에 의해서 만들어졌습니다. 그의 이름은 어빙 버린입니다. 러시아에서 출국당한 유대인 가정의 아이였는데 이 아이는 4살 때 미국으로 이민을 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제일 낮은 계층으로 추위와 배고픔과 멸시 속에 살아갑니다. 근데 이 아이의 부모님이 참 훌륭했던 것 같아요. 아이는 굉장히 긍정적인 사람이 되었고요. 희망을 잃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음악 공부를 단 한 번도 정식으로 공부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음악에 재능이 있었고 악상이 떠오를 때마다 소경 악사에게 자기의 소리를 들려주고 곡을 그 악보를 그리게 하고 그렇게 해서 정말 많은 곡을 작곡하게 되었습니다. 못 배웠고 가난했고 그렇지만 희망을 잃지 않고 애써서 스스로 행복하게 살았고 이렇게 살아온 버린은 자신의 인생에 아주 유명한 곡을 800곡이나 작곡을 했습니다. 특별히 이 대표적인 곡으로는 조금 아까 제가 부르려다가 말았었던 화이트 크리스마스, 그리고 복주시는 거룩한 이 밤, 이런 곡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에게, 이 아이에게 크리스마스는 희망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아기 예수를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모두 아기 예수를 찾아 먼 길을 떠났던 동방 박사들처럼 별을 찾고 있습니다. 어떤 별? 희망의 별, 사랑과 구원의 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본문은 처음으로 아기 예수를 뵈러 온 세 사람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입니다. 본문은 예수님께서 헤롯 대왕 재임 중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다고 밝힙니다. 그러면서 곧바로 보라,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렇게 시작합니다. 보라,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우리말 번역에서는 안타깝게도 빠뜨렸습니다. 성경 원어에는 이두, 이두라는 말이 있습니다. 영어로는 behold, 보라. 이두 마고이 아포 아나톨론.
이 아나톨레이라고 하는 데로부터 마고스들이 지금 오고 있는데 보라. 근데 이 마태복음에는요, 이두, behold, 보라 이 말이 62회나 나오는데 우리말 번역으로는 21번만 번역했어요. 41번을 빠뜨린 거예요. 저는 참 이런 걸 보면서 참 한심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하고 똑같아요. 아버지가 유서를 남겼어요. 유언을 남기셨어요. 근데 자식들이 아, 아버지가 이렇게 말한 건 이런 뜻이야 하고 자기들 멋대로 자기가 이해한 대로 그냥 막 써버리는 거예요. 그 아버지는 뭐 평상시에 실수도 많고 하니까 성경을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한 거예요. 아니 이두 62회 말을 했으면 다 그걸 간직해 줘야죠. 자, 뭘 보라고 합니까? 아나톨레라고 하는 데서부터 오는 이 마고이, 예, 이 사람들을, 박사들을 보라. 그래요. 보라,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으로 오는 것을 보아라. 우리는 얼마나 볼 수 있습니까? 상상력이 뛰어난 사람은 멀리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오는 것, 그리고 별을 따라서 아주 먼 길을 마다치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아기 예수께 오고 있는 것을 마음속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의 눈을 열어주고 시선을 인도합니다. 우리의 상상력을 자극하며 오감을 일깨워주는 것입니다. 마음이 순수한 사람만 동방박사들을 볼 수 있고 그들을 이끌고 있는 별을 볼 수 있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께 속한 것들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 사랑과 희망, 성탄과 관련된 각양의 좋은 것들을 자기의 마음속에 상상하고 그려낼 수 있는 것입니다. 고대인들은 하늘을 그리고 별을 천문이라고 불렀습니다. 천문, 하늘 천자, 그럴 문자. 그날 밤 동방박사들에게도 밤하늘의 별들은 징조를 간직하였고 하늘은 메시지로 가득하였습니다.
고대인들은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별을 하늘에 가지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사람 하나에 별 하나가 있는 법이죠. 저 별은 나의 별, 저 별은 너의 별. 지위가 높은 중요한 사람이나 부자의 별은 다른 별보다 더욱 반짝이고 밝게 빛납니다. 그러나 우리말로 별 볼 일 없는 사람들, 왜냐하면 별 볼 일이 없으니까. 그런 사람들은 태어날 때 잠시 반짝 비추다가 이내 빛을 잃고 어둠 속으로 사라집니다. 이두 마고이 아포 아나톨론, 보라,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오고 있다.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다. 눈을 들어 동방 박사들을 보십시오. 여기 동방이라고 번역된 곳은 헬라어로 아나톨레이, 현대 인문학에서는 아나톨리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나톨리아는 어떤 곳입니까? 해 뜨는 곳. 그러니까 어디를 기준으로 해서 해 뜨는 곳이냐, 요게 중요해요. 성서 원어는 그리스어입니다. 지금의 펠로폰네소스 반도. 고대 그리스 사람들이 볼 때 해 뜨는 곳은 어디냐면 에게해 건너편에 있는 에베소나 그쪽 지역, 소아시아입니다. 그러니까 터키의 맨 서쪽이죠. 그쪽을 아나톨리아라고 불렀습니다. 아나톨리아 문명이란 그래서 에베소 등 터키 서부에 꼽힌 고대 문명을 뜻합니다. 그래서 우리말로는 동방박사라고 번역을 했지만, 그러나 예루살렘 기준으로 보면은 서쪽이고 서북쪽입니다. 동방박사, 이들은 고대 페르시아에서는 조로아스터교의 사제계급을 뜻했고요. 그리고 이후에 헬레니즘 시대에는 동방의 신학, 철학, 자연과학 분야에서 최고의 학문을 구가하던 대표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 본문에서는 천문학자나 점성술사, 다시 말해서 이방 세계의 최고 지적 엘리트들을 뜻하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성탄의 별은 기적과도 같은 별입니다. 어느 날 터키 서북부 그 동방이라고 하는 땅에서 아주 특별한 별이 나타났습니다. 이 별은 태양보다도 밝고 신비로워 가장 비범한 별이었습니다. 이것이 무슨 별일까? 과연 하늘은 천문과도 같았고 별은 징조와 메시지로 가득하였습니다. 그 밤에 별은 징조로 가득하였습니다. 별빛은 아나톨리아의 현인들을, 그들의 마음을, 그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그 별은 희망의 별, 계시의 별, 그리고 언약의 별이었습니다. 아나톨리아의 현인들이 별을 따라 터키 반도를 횡단하였고 시리아를 경유하여 남쪽으로 남쪽으로 길순을 잡아 유대 땅 예루살렘까지 왔습니다. 세상에 처음엔 어느 민족의 일인지 동방박사들은 알 길이 없었습니다. 점차 시리아를 지나고 팔레스타인, 그 중에 유대 땅에 들어서면서 그들은 아하, 유대인의 왕, 유대인의 왕으로 오시니 그가 탄생하는 일인 것을 그들의 학문과 그들의 노력으로 알아차리기 시작하였습니다. 이 별은 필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바로 그분의 별일 것입니다. 당시 유대 땅은 예루살렘에서 여우처럼 교활하고 악명 높았던 헤롯 대제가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아나톨리아에서 온 동방박사들이 예루살렘에 당도했을 때 그때 별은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아나톨리아에서 온 동방박사들은 마침내 길을 잃었습니다. 그 빛나고 신비한 별이 어디로 갔을까? 별은 어디에 있을까? 2절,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이라고? 나 헤롯 대제 말고 새로운 왕이 탄생했다고? 철권 통치로 악명이 높았던 헤롯 대제는 예민하였습니다. 그는 정통 유대인이 아니었고 이방 나라인 남쪽의 에돔 족속 출신이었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에는 일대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조정 대신들은 불길한 예감이 휩싸였습니다. 헤롯 대제는 조금이라도 정치 권력의 경쟁자라는 기미가 있으면 곧바로 가차없이 그를 살육하고 제거해버리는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조정에는 살기가 가득합니다. 예루살렘에는 죽음의 영이 난무합니다. 예수께서 공생애를 마감할 때는 바로 이 도시 예루살렘에서 당신의 생을 마감하시게 될 것입니다. 탄생 당시 그날의 분위기는 죽음 당시 그날의 분위기에 대한 전조와도 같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탄생하시는 이가 있다고 한다면 그는 누구일까?
헤롯 대제는 예민해졌습니다. 그는 얼음장같이 차가워졌고 면도날같이 예민해졌습니다. 지금은 별을 찾아야 할 때다. 별은 어디에 있는가? 그래서 반드시 아기를 찾아내야 한다. 그 아기는 어디에 있단 말이냐? 동방박사도 그 신비의 별을 찾고 헤롯 대제도 불길한 별을 찾고 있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은 별을 찾습니다. 오늘 우리도 성탄의 별을 찾습니다. 희망의 별, 사랑과 구원의 별. 헤롯은 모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최고의 성서학자들을 조정에 소집하였습니다. 4절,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나겠느냐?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나겠느냐? 장소를 규명해야만 합니다. 어느 지역, 어느 고을이냔 말이다. 성서학자들이 대답했습니다. 5절 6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성서학자들은 유대인의 왕으로 나실 리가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베들레헴이라고 말했습니다. 멀리 아나톨리아에서부터 동방박사들이 들이닥친 것을 보니 그 때는 언제인가? 별이 나타난 때가 언제냐? 시간을 추적해야 된다. 그런데 멀리 또 아나톨리아에서부터 동방박사들이 예루살렘에 들이닥친 것을 보니 바로 지금이다. 지금 예루살렘으로 당장 쫓아가라. 헤롯은 얼굴 표정을 인자하게 바꾸고 목소리를 가다듬었습니다. 동방박사들에게 아주 부드러운 얼굴로 따뜻한 음성으로 말을 합니다. 가시오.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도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시오. 그러나 13절 16절을 보면 배후에는 헤롯 대왕의 음모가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13절 그들이 떠난 후에 보라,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꿈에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2장 16절 베들레헴과 일대에 있는 2살 이하의 사내 아이들이 해당될 것이다. 그래서 베들레헴과 일대에 2살 이하의 아이가 있다고 한다면 모조리 학살하라.
당시에 유대인들은 만 3살이 되어야 호적에 올렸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 아이들을 죽이는 것은 사실상 인구 수에도 차이가 나지 않고 그리고 아직 생겨나지 않은 아이를 없애는 것과 똑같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2살부터 그 아래에 모든 아이들을 다 학살하였습니다. 성탄, 크리스마스란 하나님의 숭고한 뜻을 바탕으로 유대인의 왕으로 오시는 아기 예수를 맞아 경배하려는 자들과 그리고 인간의 탐욕과 음모로서 자기의 이해관계에 배치되는 모든 사람들을 다 죽이려고 하는 탄생과 살육이 뒤섞여 범벅인 사건입니다. 그리하여 동방박사도 그 신비의 별을 찾고 헤롯 대왕도 불길한 별을 찾아 나섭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도 별을 찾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 성탄의 별을 찾으려 합니다. 오직 마음이 청결한 자, 상상력이 뛰어난 자, 그리고 가슴속에 사랑과 구원, 희망, 각양의 모든 좋은 은사들을 품고자 하는 자들만이 그 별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한바탕 소동이 일어나고 혼란스럽던 예루살렘을 벗어나니 동방박사들에게는 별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9절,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보라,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나톨리아에서 온 그 현인들, 동방박사들은 마침내 별을 찾았습니다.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 찾으라, 찾는 이는 찾을 것이라. 구하라, 구하는 이는 얻으리라. 동방박사들은 별을 따라 길을 떠납니다. 오늘 우리도 유대인의 왕으로 나시니, 온 인류의 그리스도로 나시니, 우리들 마음의 영원한 별, 불멸의 희망, 영원한 구원이 되실 이를 찾아서 한 걸음 한 걸음 길을 나섭니다. 9절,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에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별이 동방박사들을 인도할 때는 아나톨리아에서부터 동방박사들이 그 별을 따를 때에는 그 별은 하늘 높이 솟아 초신성처럼 가장 눈부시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별이 동방박사들에게 아기 예수를 지시할 때 가까이 와서 그리고 그 아이를 비출 때는 사람의 눈높이, 오늘 우리들의 눈높이로 내려와 이만치 너무나 눈부신 빛이 아니라 여린 빛으로, 엷은 빛으로 부드럽게 비추고 있습니다. 동방박사들에게 유대인의 왕으로서 오신 이는 이제 한 걸음 사이로 가깝습니다. 우리에게는 성탄의 별이 가까울수록 희망도 구원도 영생도 그만큼 가깝습니다. 10절 동방박사들은 별을 찾고 아기 예수를 찾고 너무나 기뻤습니다. 그들이 찾던 별은 바로 유대인의 왕 그리스도로 오신 아기 예수였던 것입니다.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별은 바로 아기 예수의 눈동자에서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11절 동방박사들은 아기 예수께 경배하였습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아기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더 이상 이야기 속에 무대에서 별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별빛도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보화의 빛, 보물의 빛만 가득 빛나고 있습니다. 아기 예수의 눈빛도 반짝이며 빛나고 있습니다. 12절 별은 다시 꿈으로 치환됩니다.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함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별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는 별을 찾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봅니다. 영혼이 순수한 자, 상상력이 뛰어난 자, 그러한 자들은 하나님께 속한 성탄의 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동방의 박사들처럼 성탄의 별을 따라 아기 예수를 찾고 이번 주 내내 예수님을 찾아가듯 사모하며 기다릴 것입니다. 러시아의 한 작은 마을에 파파파노라고 하는 착한 구두 수선공 할아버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도 우리들처럼 성탄의 별을 찾는 사람이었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였습니다. 잠이 들었는데 그새 꿈에 아기 예수가 파파파노 할아버지를 찾아왔습니다. 내일 크리스마스 날 그대를 방문하고자 합니다. 잠이 깨었을 때 눈 덮인 하얀 세상으로 찬란한 태양이 밝게 비치며 솟아오르는 크리스마스 데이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방문을 약속받았으므로 그는 크리스마스 때만 특별히 쓰는 커피 주전자를 난로 위에 올려놓고 구두방을 깨끗이 청소하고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밖을 보니 청소부 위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이리 들어와요. 추운데 몸이나 녹이고 커피도 한 잔 들어요. 청소부는 너무나 좋아서 빗자루를 던져두고 구두방으로 들어와 얼어있는 몸을 녹이고 커피를 마셨습니다. 점심때가 되도록 예수님은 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한 누더기 옷을 입은 여인이 혼이불에 어린아이를 싸들고 포대기를 안고 걸어옵니다. 노인은 너무나 측은하여 그를 가게 안으로 들어오게 하였습니다. 무심코 아기의 발을 보니 빨갛다 못해 파랗게 얼어 있습니다. 금방 동상이라도 걸릴 모양입니다. 아기가 신발이 필요할 텐데 하면서 어젯밤에 보았던 조그만 신발을 신겨 보았습니다. 신기하게도 꼭 맞습니다. 아기와 여인은 행복한 듯 미소를 지었습니다. 겨울 해는 빨리 넘어갑니다. 이미 땅거미가 깔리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은 오질 않고 저녁 준비를 위해 올려둔 수프와 빵이 데워지고 있을 때 한때의 거지들이 나타납니다. 항상 그랬듯이 노인은 그들에게 자신이 먹으려고 했었던 이 수프와 빵을 건네줍니다. 거지들은 모처럼 성탄절에 행복했다고 기뻐하고 파파파노 할아버지도 기뻐합니다. 그러나 결국 저녁이 되도록 문을 닫을 때까지 예수님은 오질 않았습니다. 그는 의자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그리고 혼잣말로 말합니다. 아이고, 예수님도 사기치나. 바로 그때 어디선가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파파파노, 나를 보셨나요? 꿈속에서 듣던 바로 그 음성이었습니다. 누구시죠? 어디 계십니까? 나는 오늘 당신의 가게에 세 번이나 들렀답니다. 한 번은 청소부로, 또 한 번은 언 발을 가진 아기를 업은 누추한 여인으로, 그리고 또 한 번은 거짓대로 말입니다. 나에게 베푸신 따뜻한 사랑 정말 고마워요. 파파파노 할아버지에게는 정말 잊을 수 없는 성탄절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기 예수는 각 사람의 가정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의 모습으로, 그리고 문을 열고 세상에 나오면 여러분들이 가장 측은하게 여기는 사람들의 모습으로, 그리고 모든 사람들의 모습으로 그렇게 세상에 오실 것입니다. 모두를 사랑하며 가장 사랑과 그리고 희망이 넘쳐나는 그러한 성탄절 맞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